한 달 살기가 시작되었다. 두마게티에 도착하고 처음 며칠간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며칠 만에 드디어 정신을 차려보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필리핀 두마게티고요.
첫 번째 이야기는 적응에 대한 이야기.
머물고 있는 숙소고 아마 이틀 뒤에 옮길 것 같은데 한 달 살이를 하러 왔습니다. 한 삼 일째 드디어 카메라를 들고 나왔어요. 나무늘보처럼 쓰레기처럼 배짱이처럼 있다가 카페에 가려고 하고 있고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Tricycle을 잡으러 합니다. 제가 숙소가 여기거든요. 이십사 시간 시끄러워요. 여기가 메인 도로라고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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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 Thank you. 제가 딱 좋아하는 맑고 건조한 날씨, 땀 하나도 안 나고요. 굉장히 좋네요. 여기는 볼리바드라는 곳입니다. 원래 바로 카페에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제가 할 게 많아갖고 너무 좋아서 안 되겠네. 조금 거닐다 가야겠네. 누군가 나한테 안녕하세요라고 했어. Hello. 시간별로 뭐 하루별로 일주일치 이렇게 독서실처럼 끊는 게 있네요. 한 시간 뭐 이렇게 하려니까 또 너무 돈이 많이 나가고 하루를 끊으려니까 너무 늦게 와가지고 뭔가 아깝고 다음에 한번 내일이나 일찍 와가지고 하루 종일 한번 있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카페 한번 가볼까요? This one.
Only one.
Only one. Yes. Thank you.
Welcome.
Yep.
Are you going to take it?
하나도 안 뜨겁네요. 벌써 저녁이 되었네요. 또 이렇게 특별할 것 없이 오늘 하루가 갈 것 같고요. 앞으로 계속 이렇게 보낼 예정입니다. 너무나 좋은 곳. 숙소 바로 건너편에 시티몰이란 데를 왔습니다. 물을 좀 사려고요. 굉장히 city city하죠. 어어 어어 어, 조절을 못하겠어. 너무 무거워.
제가 되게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비주얼이 그럴듯해갖고 지금 약간 당황했거든요. 되게 짤 것 같아요. 여기가 음식이 엄청 짜더라고요. 고기를 하나 먹어볼까? 음! 음! 오, 괜찮아.
Where did you from in Korea?
Me? 부산.
Busan?
Do you know 부산?
No. Did you watch Korea Love Song?
Blackpink?
Yeah, yeah.
<laughs> Gay?
Gay. She's
Are you gay?
yeah. Translate to but in Korea.
Translate to Korea. Korea. Uh.
Yes.
지안 is 지안.
Yeah.
Yeah.
Gian Rapo.
I know what is the story of Korean, but I forgot. I will be back and talk to you.
어.
I'm going there and you.
어. 오케이.
Bye.
Bye bye. 다시 온대요. 나 집에 갈라 했는데 기다려야 돼.
Yeah. If you are vlog, did did you go any any more any any Magadi or Manila, Singapore, and you are going to vlog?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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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Bye. To speak Bisaya.
비싸요? 비싸요.
Paka. Guapa is I love.
아.
Uh yes, beautiful.
빠빠.
그렇게 나는 이 친구들이랑 한참을 놀았다.
바이바이.
Bye.
바이. 아이고, 정신없어. 바이바이. 아, 오늘 금요일이라 그런가 승차 거부 되게 심하네. <laughs> 씨, 안 태워줍니다, 여러분. 어차피 안 태워주는 거 걸어 다녀 보려고요. 제가 외국에서 되게 이렇게 밤에 혼자 걸어 다니는 경우가 진짜 거의 없는데 불가피한 상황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돌아다녀도. 오, 배불러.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료수도 두 개나 사 먹고, 아, 밥도 좀 거하게 먹었더만. 오, 트름 나와. 오, 배불러. 좀 걷긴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없어지면서 어, 약간 무서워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약간 걸음이 빨라지고 있고요. 괜찮습니다. 달 색깔이 뭐 이러냐. 여러분, 제가 또 핫한 데 왔어요. 제 클럽이랑 되게 핫한, 네, 레스토랑들이 여기에 쫙 있습니다. 지금 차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오늘 또 불금이거든요. 불금 치고는 이른 지금 아홉 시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두마게티에서는 이런 라이브 공연을 언제 어디서든 자주 볼 수 있다.
제가 여기 오면 tricycle을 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눈곱도 안 보입니다. 아, 여기 다 좋은데 밤에 개들이 많아요. 목줄 없는 개들. 내가 여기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아예 걸어다니면 깜짝깜짝 엄청 놀래거든요. 갑자기 얘네들이 낮에는 이렇게 길바닥에서 누워 자다가 밤만 되면 이렇게 일어나서 하이에나처럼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무서워. 금요일엔 다시는 안 나온다 진짜. 계속 승차거부 당해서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약간 무서워가지고요. 조금 빨리 걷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숙소에서 만나요. 안녕. 예. 무사 도착. 빨리 걸으면 한 시간이면 될 것 같은데 두 시간 가까이 걸렸네. 제가 뭉기적 뭉기적 거려가지고. 하이, 경비원이 계시고요. 아, 완마. 계단을 쫙 올라가면 이렇게 큰 거울이 하나가 있어요.
귀가 신고. 그럼 여러분 저는 들어가서 씻고 코 박고 자는 게 아닙니다. 제가 또 일을 해야 돼요. <laughs> 그럼 여러분 진짜 안녕. 체크아웃 시간이 한 십 분밖에 안 남아갖고 빨리 나와보겠습니다. 배낭 하나랑 캐리어. 후리후리 어드벤처에서 묵었던 숙소로 갑니다. 출발! 씻진 않았습니다. 거기 가서 씻으려고요. I'm moving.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Bye bye. Oh, thank you. See you. Okay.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또 한참 걸리겠네. Flying fish. 아저씨 개 타셨네. 백을 부르시다니. 나도 많이 주긴 했지만. <laughs> My room number is two oh five. Thank you. 아, 오 시원해. <laughs> 머리. 짜라란. 아, 훨씬 조용하다. 아, 나 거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훨씬 조용하네요. 뭐 그렇단 이야기.
오늘은 버거 맛있는 곳. 여기는 숙소 바로 옆에 솔트앤페이퍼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라떼가 우유가 별로라 그런지 맛이 없더라고요. 여기가. 어, 이건 cold brew입니다. 그러면 잘 먹을게요. 맛있는 곳. 그렇게 적응은 끝났다.
먹었어요. 오, 바퀴벌레다.
두 번째 주제는 탐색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 안녕.